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SQQQ 일봉 주봉상의 방향성이 바뀌는 변곡점을 매우 쉽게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나스닥 월봉 차트인데요. 사실 지난 몇십 년 동안 변곡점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차트였기 때문인데요. 지난 일 년 동안에는 매우 규칙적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으로 앞으로 지수를 드라마틱하게 견인할 재료가 없다는 전제하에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이 변곡점을 잡는데 매우 유용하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SQQQ 주봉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몇십 년 동안 나스닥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고공행진 해왔는데요. 그 말인즉 에스큐큐큐는 바닥을 알 수 없을 정도로 하염없이 내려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나스닥 주봉상의 노란 네모 박스 산사태 그림이 관찰된 이후로 SQQQ 주봉상에도 박스권 하단과 박스권 상단 안에 안정적인 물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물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수를 견인할 만한 특별한 재료가 없다는 전제하에 빨간색 오주선, 선은 빨간색 오주선 하나만 설정해 놓았는데 빨간색 오주선을 강한 양봉으로 올라타거나 갭상승 양봉으로 올라타면 당분간 상방 에너지가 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오주선 양봉으로 올라타고 구 주 동안 상방 에너지, 갭상승으로 올라타고 오 주 동안 상방 에너지, 갭상승 올라타고 칠 주 동안 상방 에너지, 양봉 사 주 동안 상방 에너지, 그리고 현재 강한 갭상승 양봉으로 빨간색 오주선을 올라탔습니다. 그동안 빨간색 오주선이 저항대가 되면서 음봉으로 내리꽂히다가 지금 빨간색 오주선을 양봉으로 올라타고 십자가형 꼬마 캔들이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일봉을 살펴보면 빨강, 파랑, 주황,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SQQQ 일봉상에 빨강, 파랑, 주황이 정배열 되었을 경우에는 이평선이 접시가 되면서 캔들을 상방으로 튕겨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전에도 살펴보면 빨강, 파랑, 주황이 정배열되고 캔들이 주황 이십일선에 음봉으로 안착하고 나서 양봉으로 바로 튕겨줍니다. 주황 이십일선이.
더 앞전에도 살펴보면 빨강, 파랑, 주황 정배열 캔들이 물결 흐름 타다가 파란색 십일선의 음봉으로 내리꽂고 재차 양봉으로 파랑과 주황 사이에서 용수철 힘이 작용을 합니다. 그보다 앞전에도 살펴보면 빨강, 파랑, 주황 정배열 상태에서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면서 파랑 십일선과 주황 이십일선이 겹치는 곳에서 용수철처럼 상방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SQQQ 주봉상의 빨간색 오주선을 강력한 힘으로 타는 것을 확인하고 일봉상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정배열되어 있다면 안정적인 캔들 물결 흐름이 이어지면서 이평선이 캔들을 상방으로 튕겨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와 반대로 나스닥을 살펴보면 나스닥 일봉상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역배열입니다. 나스닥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역배열되어 있을 때는 캔들이 올라가더라도 빨간색 오일선에 저항받고 떨어지고 지금 빨간색 오일선 부근에서 캔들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QQQ가 주봉상의 빨간색 오주선을 강력한 힘으로 올라탔을 때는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상방 물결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빨간색 오주선을 SQQQ가 올라탔을 때 나스닥은 일봉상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역배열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나스닥은 매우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되며 에스큐큐큐에서는 먹을 자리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백 퍼센트 차트적인 관점으로 당분간 지수를 견인할 만한 특별한 이벤트가 없다고 전제를 하고 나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을 견인할 만한 특별한 재료가 없다는 전제하에 SQQQ 주봉상의 빨간색 오주선을 강력한 힘으로 올라타고 일봉상의 빨강, 파랑, 주황이 정배열되어 있을 때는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면서 이평선이 캔들을 상방으로 튕겨줄 가능성이 높다. 주봉상에 이렇게 빨간색 오주선을 올라탔을 때는 최소한 사 주 내지 길게는 십 주까지 상방 물결이 지난 일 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SQQQ 갭상승으로 빨간색 오주선을 올라타고 있는 상태로 당분간 상방 물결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나스닥 흐름은 안 좋을 가능성이 높고 에스큐큐큐에서는 상방 물결로 먹을 자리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